안녕하세요. 오늘은 회사에 걸어가는 중입니다. 처음으로 회사에 걸어가는 것 같아요. <laughs> 연구실이 바로 코앞에 보여서 차 타고 가서 뭐 주차하고 뭐 차 빼고 뭐 그러는 것보다 훨씬 빠를 것 같아서 걸어가는 중인데 아주 좋습니다. 옛날에 학창시절에 집에서 걸어가던 그 느낌이네요. 얼른 가서 오늘은 미팅이 이것저것 많아가지고 미팅하고 밥 먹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신나는 하루를 보내보겠습니다. 안녕. 오늘도 열심히 촬영을 마치고 집 같은 호텔로 돌아왔는데요. 재미난 게 생겼어요. 음료를 뽑아주는 기계인가 봅니다. 포장하기. 제가 오늘 밥을 못 먹어서 올라가서 컵라면을 하나 먹을 예정인데 컵라면은 핫초코죠. 카드를 삽입해주세요. 카드를 삽입해주세요. 삼천오백 원이면 나쁘지 않은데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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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인다, 움직인다. 오, 귀여워. 이게 뭐라고 귀엽지? 아, 컵을 가져다가 초코를 따르고 있나 봐요. 저렇게 음료들이 있네. 우와, 신기하다. 어, 나 주는 거야? 어? 오나, 오나, 오나? 어, 고생했어. 고마워. 아, <laughs> 지금 바보같이 기다리고 있었어. <laughs> 아, <laughs> 오, 양도 많아. 어, 좋아. 이 정도는 있어야지. 저는 이제 이걸 가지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마워, 로봇. 항상 수건이랑 물은 일 층에서 받아오거든요. 일 리터 정도는 매일매일 마시려고 굉장히 노력 중입니다. 열한 시 삼십칠 분이에요. 밥 먹어야 돼, 이제. 아, 일단 이 한 모금을 좀 마시자. 어, 맛있겠다. 음, 아, 완전 맛있어. 핫초코가 당 떨어질 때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요. 다시 얼굴 영 번으로 바꾸고 옷도 좀 갈아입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나 또 세수하고 이것저것 하고 나면 시계가 없네. 열두 시 이십 분. 또 시간이 이렇게 많이 지나가 버렸어요. 저는 스낵면을 먹을 겁니다. 먹으면서 이제 뭘 좀 일을 하다 잘지 생각을 좀 하고, 일단 제가 사실 이제 호텔 살기가 거의 끝나가거든요. 이제 곧 퇴소를 합니다. 그래서 좋았던 점을 좀 생각해보면 일단 편하긴 편해요. 이게 그냥 들어와서 청소도 주기적으로 해주시고 침구류, 침구류도 여긴 되게 편한 편이라 그것도 되게 좋았고요.
음, 뜨거워. 음, 아주 맛있어. 음, 또 물도 매일 주시니까 뭐 필요한 거 딱히 없고, 그러니까 주차가 불편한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주차장이 있으니까 편하고, 그리고 직원분들이 굉장히 친절하셔서 저는 컴플레인 할 것도 없었고, 여기가 음식이 또 맛있잖아요. 음식도 맛있었고, 사실 단점이 크게 없는데 이제 단점으로 칠 거를 찾아보자면 뭐를 만들어 먹을 수 없는 거, 음식 만들어 먹을 수 있게끔 해놓은 호텔들도 있잖아요. 여기는 음식은 만들 수 없는 이런 그냥 딱 정말 방만 있는 구조다 보니까 그건 조금 아쉬웠어요. 그냥 단점이 그 정도인 것 같고, 아! 하나 더, 여기 이제 온도 조절을 바람으로 하다 보니까 약간 건조해지거든요. 이제 호텔들이 다 그렇죠. 이제 바람으로 이제 조절을 좀 하다 보니까 전 여기 아예 수분크림을 이렇게 갖다 놓고 그냥 주기적으로 바릅니다. 많이 한꺼번에 바르는 게 아니라 음, 시원해. 그냥 조금씩 한 번씩 발라주거든요. 그래서 피부 관리 어떻게 하시냐고 묻는 분들이 되게 많으셨는데 저는 수분크림을 주기적으로 발라줍니다. 그래서 그 바람 나오는 거, 그거 말고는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게 잘 있었고요. 오롯이 이 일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온 거였는데 아, 정말 오롯이 일에 집중했습니다. <laughs> 그냥 시켜 먹으면서 계속 일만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되게 만족스러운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. 호캉스 개념으로 진짜 쉬고 싶어서 한 달 사는 거? 그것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저같이 바쁜데 좀 이것저것 신경 쓰기 싫고 flex를 좀 하겠다. 여기는 그래도 가격이 비싼 편은 아니라서 물론 당연히 들죠. 당연히 드는데 진짜 일에 집중할 만한 공간을 찾는다라고 하면 비싸지 않은 호텔에서의 한 달 정도는 괜찮은 것 같고 조금 외로울 수는 있습니다. 음. 아, 아, 제가 야식을 진짜 안 먹는 편이거든요.
짜잔! 오늘 저의 야식입니다. 제가 원래 야식 안 먹거든요. 짜잔! 오늘 저의 저녁 및 야식입니다.
제가 식곤증이 심해서 먹으면 졸려요. 근데 저는 잘 때 제 위장이 같이 푹 자요. 소화를 안 시켜요. 아침에 일어나면 약간 체기가 있어요. 아, 지금은 속이 괜찮아 보입니다. 강의가 늦게 끝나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먹는 겁니다. 오늘은 먹고 두 시 정도까지는 일을 좀 하면서 버티고 자야겠어요. 후딱 먹고 다시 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은 조식을 먹으러 왔어요. 오, 일단 깔끔하게 굉장히 잘 나오고요. 우와, 크로플 구워 먹는 것도 있어. 우와, 빵도 있고 주스, 요리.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
크로플을 구워버렸습니다. 우와! 오, 완벽하다. 우와, 이거 아무래도 두 개 먹고 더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오, 맛있겠다. 이야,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옥수수 수프예요. 크림숲인 줄 알았는데. 음, 역시 꾸덕꾸덕한 게 맛있네요. 잘 먹고 오늘은 일을 좀 하다가 저녁을 맛있는 걸 먹으러 갈 겁니다. 마지막 날 밤이에요. 벌써 한 달이 이렇게 지나갔지 뭐예요. 진짜 빠른 것 같아요, 시간이. 막 들어왔다고 짐 풀 때가 엊그제 같은데 정말 딱 한 달이 가버렸어요. 저는 내일 아침에 이제 작업실을 옮겨야 되다 보니까 되는 대로 짐을 다 차에 옮겨놓고 내일 딱 들고 나갈 것만 준비를 해놓으려고요. 빨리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와서 산 게 없는데 또 늘었어요. 이유는 모르겠습니다. 꼬북칩.
어이없을 수 있지만 화분을 가지고 왔어요. <laughs> 화분 스투키.
아무래도 내려가서 한번 카트를 가지고 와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차에 짐을 좀 싣고 오겠습니다. 내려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얼추 제가 왔을 때와 비슷한 형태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. 내일 챙겨야 되는 것들만 이렇게 모아놨어요. 안 모아놓으면 또 못 가져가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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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빗! 큰일 날 뻔했다. 저의 빗들. 큰일 날 뻔했습니다. 나중에 다 보시면서 어, 선생님 저거 안 챙기셨어요 하면 어떡하죠? 이제 가방도 다 갖다 놨고 요렇게만 남았어요. 내일 얘네들만 잘 챙겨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일을 하다가 자야 될 것 같아요. 굿밤이 되기를 바라봅니다. 이제 호텔을 떠날 시간이 되었습니다. 짐을 다 싸서 결제할 거 있으면 나머지 것들만 결제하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가방.
어, 된 것 같아요. 놓고 가는 거 없겠지? 어, 너무 떨리는데? 이제 퇴실을 하고 체크아웃하고 작업실 이사를 하러 가야 됩니다. 저에게 꿀 같은 일할 시간을 준 한 달이었던 것 같습니다. 알차게 잘 쓴 것 같아요. 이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 퇴실하려고요. 아, 서비스 같은 거 시켰던 거 있을 거예요, 아마. 가져가야지.